안녕하세요. 우리가 살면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실수할까봐 끊임없이 걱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다면 당황할 수 있습니다. 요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여 급하게 필요한 현금을 즉시 마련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업체의 핸드폰 앱과 카드 단말기를 안내하고자 합니다. 먼저 핸드폰 앱입니다. 카드 결제 후 카드 대금이 즉시 입금됩니다. 본인 카드, 타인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 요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본인 핸드폰으로 본인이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 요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단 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을 제공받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365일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다음은 카드 단말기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는 결제 후 15분 만에 입금됩니다. 30만원 기준으로 15분 입금, 23시 일괄 입금으로 구분하여 입금됩니다. 카드 단말기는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그리고 저희 업체는 정식 등록 업체이며 저렴한 수수료로 보답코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